자, 비앤지주짓수 기본 커리큘럼 spider guard 패스 두 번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전에 기본 패스 응용한 거를 해서, 자, 기존의 패스를 진행했는데 하나, 뒤로 빠지면서 둘, 여기에서 어깨 박치기를 했는데, 자, 이 사람이 이제 왼손을 바닥을 찍고 새우빼기를 해서 다시 마주보는 이제 escape 기술을 사용을 할 겁니다. 이렇게. 자, 다시 팔꿈치 모으고 뒤로 빠지면서 바닥에 고정, 옆으로 이동, 상대방을 눕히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새우빼기를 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머리 방향을 반대로 바꿔줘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시 일어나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전과 마찬가지로 먼 다리를 컨트롤 해주시고 팔꿈치, 뒷목, 사이드 제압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기본 spider guard 패스, 팔꿈치 모으고 뒤로 이동, 바닥으로 주먹, 옆으로 이동했는데 이 사람이 elbow escape를 시도합니다. 그렇죠. 쫓아가다가 머리 반대로 이동. 그 다음에 일어나서 이렇게. 자, 먼 다리 컨트롤, 뒷목, 사이드 제압. 자, 빠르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상 spider guard 패스 기술 보여드렸습니다.